예, 오늘은 사도행전 삼 장 십구 절부터 이십사 절 새롭게 되자라고 하는 말씀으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오늘의 말씀의 포인트는 사도행전 삼 장 십구 절 말씀. 그러므로 너희가 회개하고 돌이켜 너희 죄 없이 함을 받으라. 이같이 하면 새롭게 되는 날이 주 앞으로부터 이를 것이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자, 베드로는 설교에서 새롭게 되는 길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자, 새롭게 되는 길. 그것은, 어, 다른 데서 있는 것이 아니라 우리 예수 그리스도 앞에서, 주 앞에서부터 이르게 될 것임을 말씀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 새롭게 되기 위한 필수적인 조건이 뭐냐? 첫째로는 회개하라는 것입니다. 회개, 회개는 돌이키는 것인데 오늘 십구 절 말씀, 그러므로 너희가 회개하고 돌이켜 너희의 죄 없이 함을 받으라, 이렇게 말씀했어요. 그렇기 때문에 회개라고 하는 것은 간 뭐냐? 돌이키는 것이다. 돌이켜야 된다. 돌이키라. 그럼 어디서 어떻게 돌이키라는 얘기냐? 어, 돌이키라 하는 건 죄 없이 함을 받으라고 하는 것을 보면 죄의 자리에서 돌이키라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돌이켜 너희 죄 없이 함을 받으라 그랬으니까 돌이키는 어디서 돌이키는 거냐? 바로 죄의 자리에서 돌이키라고 하는 거예요. 죄의 자리에서 돌이키라. 이 죄의 자리에 내가 무슨 뭐 밤낮 죄를 짓고 사나, 응? 죄만 있나? 이것이 우린 그렇게 말할 수가 있겠죠. 죄의 자리에서 돌아서는 거, 이게 회개하는 것인데, 그럼 죄의 자리가 뭘까? 자, 시편 일 편 일 절 보니까 복 있는 사람은 악인의 꾀를 쫓지 아니하며 죄인에게 서지 아니하고 오만한 자의 자리에 앉지 않는다라고 했어요. 자, 여기서 말하는 것은 복 있는 사람은 악인의 꾀나 죄인의 길이나 오만한 자의 자리에 앉지 않는다고 그랬으니까, 다시 말하면 죄인과 함께 있으면 뭐가 된다? 죄를 짓게 되고 그 죄의 자리에서 바로 떠나는 것이 돌이키는 거예요. 이게 죄인과 함께 있으면 그러면 나도 죄인이 되는 거예요. 같은, 똑같은 것이니까. 그러면 죄라고 하는 건 어디서부터 오는 거냐? 죄라고 하는 건 악인에게서 온다고 그랬어요. 악인의 꾀를 쫓지 아니하고 죄인에게 서지 않는다. 그러니까 악인의 꾀를 쫓게 되면 뭐가 돼요? 죄인의 길에 서게 되고, 그러다 보면 나중에 오만한 자의 자리에 앉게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죄가 어디서 시작되냐면 악인의 꾀에서 시작이 되는 겁니다. 그 자리에서 그 소리를 듣고 있으면 죄인의 자리로 가게 되는 거예요. 자, 로마서 십 장 십칠 절에 보니까 그러므로 믿음은 어디서? 들음에서 나며 들음은 그리스도의 말씀으로 말미암는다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자, 좋은 말을 들으면 그를 힘있게 하고 일어나게 하고 용기를 주고 좋은 길로 가게 하지만, 나쁜 말을 들으면 어때요? 그 사람을 주저앉게 하고 더 힘들게 하고 어렵게 하고 죄 가운데 빠지게 만들어요. 하와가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때는 그가 건전했고 행복했어요. 근데 하나님 말씀 안 듣고 어떤 걸 들었어요?
마귀의 말을 들었어요. 그러고 나니까 어때요? 그는 넘어진 자가 됐고 하나님을 떠난 자가 됐어요. 죄의 자리로 들어가게 되더라 그죠. 이게 악인의 꾀, 악한 자의 꾀를 자꾸 들으면 들으면 그 악이 내 마음속에 들어와서 나를 죄 가운데로 떨어지게 만들거든요. 자, 우리 말에는요 생명력이 있어요. 어떤 말을 들었든지 간에 그 말은 우리를 움직이게 하려고 하는 속성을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말을 들었다. 그럼 그 말은 나를 움직이게 만들어요. 막 움직이게 만들어요. 그러니까 악한 꾀의 말을 들으면 그리로 가려고 하는 힘이 그 말 속에 있어요. 어, 이단의 말을 들으면 자꾸 거기에 마음이 쏠리게 되고, 또 죄 짓는 말을 들으면 자꾸 거기에 가게 되고, 세상 유혹의 말을 듣게 되면 자꾸 거기에 가고 싶어하는 마음이 자꾸 생겨져요. 그래서 말은 우리를 끌고 가는 그런 힘이 있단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예, 그, 그, 그 말, 말이 우리를 끌고 가는 힘이 있기 때문에 이 말을 버리는 것. 그래서 그 말을 내가 악한 말을 들었다, 죄의 말을 들었다, 세상의 말을 들었다. 그러면 거기서부터 돌아서는 거, 그걸 끊어버리고 돌아서는 것이 뭐야? 이것이 바로 회개하는 거예요. 그래서 회개라고 하는 악한 길을 부인하고 그 길에서 돌아서는 거예요. 오늘 우리들의 삶 속에서 날마다 날마다 우리 많은 말들을 듣는데 그 말이 나를 세상으로 끌고 가고 죄악의 길로 끌고 가는데 이래 순간순간에서 우리는 어때? 돌아서야 돼요. 거기서 탁 돌아서는 이게 회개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의 날마다의 삶 속에 이 회개라고 하는 것이 한 번 딱 일회적으로 있는 것이 아니라 순간순간마다 돌이서는 거예요. 돌아서는 거, 돌아서고 또 돌아서고 그 말이 나를 주장하지 못하도록, 그래서 선한 말 가운데 따라가도록 하는 것이죠. 한 가지 더 생각할 것은 악인의 꾀인가 하는 것이, 이 그러면 내가 들은 이 말이 악인의 꾀냐, 이것이 악한 말이냐, 죄로 끌고 가는 거냐, 이걸 어떻게 분별하느냐 이거죠. 이 분별하는 거. 이 그 분별은 다른 게 없어요. 악인이라는 것은 하나님이 없는 자를 얘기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없다 하는 거예요. 악인은 하나님이 없기 때문에 그 본질이 육에 있고 정욕에 있고 이런 것들은 하나님을 대적하는 것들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들은 말이 이게 옳은 건지 그른 것인지 어떻게 분별하느냐, 그 속에 하나님이 있느냐 하나님이 없느냐라고 하는 것이죠. 오늘날 사회에 동성애법, 차별금지법 이런 것들이 막 자꾸 나타나요. 근데 그러면 이것이 옳은 거냐? 아, 뭐 그런 사람들 차별하지 말고 잘 대우해주고 뭐하고, 우리가 그 사람들을 안 대우해줍니까? 잘 해줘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이걸 만들어 가지고 억압을 하겠다고 한다니. 그러면 이, 이런 것이 성경의 근거가 있느냐는 거예요. 성경의 근거가 있느냐? 근거 없다 이 말이에요. 그러면 이건 죄가 되는 것이죠. 이건 악한 거예요. 육적인 것이고 정욕적인 것이고 세속적인 것이단 말이에요. 그래서 성경이 이것을 죄라고 분명히 밝히고 있기 때문에 이걸 따라가면 안 되는 거죠. 그게 죄예요. 그런데도 세상은 이 법을 만들겠다고 하는 거예요. 이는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뭐죠? 도전이 되는 거거든요. 하나님에 대한 도전이요.
이렇게 우리의 삶 속에 수많은 일들이 일어나고 만들어가고 있어요. 그것이 하나님께로부터 온 거냐, 사람에게서 온 거냐, 우리가 이것을 잘 분별해서 사람에게서 나온 것이라면 단호히 끊고 돌아서야 되고, 하나님께로부터 나온 것이라고 하면 우리는 따라가야 되겠죠. 그래서 하나님, 사람에게서 나온 것은 무조건 하나님을 어때요? 반대하는 것, 하나님을 대적하는 것, 그런 거예요. 그런 걸 계획하고 행하고자 하는 일들이 하나님의 말씀에 부합하느냐 그렇지 못하느냐를 먼저 따져보고, 거기서 내가 돌아설 거냐 아니면 따라갈 것이냐, 그 말씀대로 나는 갈 거냐 가지 말 것이냐, 이런 것을 우리가 잘 분별할 수 있는 영적 지혜가 필요하다 그 말이에요. 그래서 회개라고 하는 것은 뭐냐? 그런 말이 들려올 때, 그런 것들을 들어올 때에 그거에 나를 막 끌고 가고 거기에 합당하도록 끌고 갈 때 어때요? 거기서부터 떠나는 거예요. 거기서부터 돌이키는 거예요. 그래서 그렇게 돌이키고 나면 그 길에서 이제 우리가 이 죄의 길에 떠나서 보면, 아, 이게 죄가 이게 뭐구나, 이걸 알게 되고, 그래서 우리가 이, 이러한 것을 자꾸 욕구하고 그런 것을 추구하려고 하는 마음이 있다는 것을 깨닫게 될 때에, 아, 우리가 이렇게 죄가 많고 허물이 많은 사람이구나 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스스로 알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죄가 보일 때 죄를 회개하게 되고, 그래서 주님의 십자가를 더 사랑하게 되고, 주님의 그 대속의 그 은혜가 너무너무 감사한 거예요. 그래서 이런 사람은 죄의 길에서 떠나서 주님의 십자가를 바라보는 순간 하나님의 그 크신 은혜가 너무 감사하고, 주님의 은혜가 너무 감사하고, 나의 약하고 부족한 부분을 다시 한번 발견하게 되기 때문에 주님의 십자가를 사랑하게 되어진다라고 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는 죄의 길에서 떠나서 주님의 십자가를 사랑하는 자가 됐으니 이게 얼마나 감사하냐 그 말이에요. 두 번째로 돌이키는 자에게 그런 하나님 또한 축복을 주셨어요. 오늘 십구 절 말씀에 보니 그러므로 너희 회개하고 돌이켜 어떻게 해요? 죄 없이 함을 받으라. 이같이 하면 새롭게 되는 날이 주 앞에 이를 것이라고 그랬어요. 죄의 길에서 돌이키면 어떻게 된다? 새롭게 되는 날이 이른다는 거였어요. 자, 세속적이고 육적인 삶의 길에서 영적인 삶으로 길로 변화되고 바꿔진다는 거예요. 이것이 새롭게 되는 길입니다. 지금까지 내가 육신의 길을 따라갔고 세상을 따라갔지만 이제는 새롭게 예수님의 죄의 길에 돌이키기만 하면 새로운 길이 우리에게 보여지는데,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에 하나님의 세상을 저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셔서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돌이키는 사람에게 하나님 축복하시는데 어떤 축복을 주셔요? 영생을 얻게 한다. 영생의 축복을 주셔요. 하나님께서 돌이키는 자에게 주시는, 돌이킨 자에게만 주시는 축복이 뭐냐? 영생을 얻게 한다는 거예요. 십칠 절 하나님 그 아들을 세상에 보내신 것은 세상을 심판하려 하시며 그로 말미암아 세상을 어떻게 구원을 받게 하려 하십니다. 오늘 구원받게 됩니다. 하나님 앞에 구원받아요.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갈 수 있는 그런 자격을 받게 된다. 세 번째로 십팔 절에 보면 그를 믿는 자에는 심판을 받지 아니하는 것이요 믿지 아니한 자는 하나님의 독생자의 이름을 믿지 아니함으로 벌써 심판을 받은 것이라 했으니까 오늘 우리 축복이 뭐예요? 심판을 받지 않는다. 심판대에 서지 않는다는 거예요. 마지막 때 하나님 백보좌 심판 앞에서 다 모두가 서게 될 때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받아들이고 영접하면 그 사람에게는 영생을 얻게 되고 세상에 구원을 받게 되고 심판을 받지 않은 자리에 나아가는 이런 축복을 받게 되어진다라고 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뿐만 아니라 우리는 영적인 길에 주어지는 수없이 많은 축복이 우리에게 주어진다고 하는 사실을 알고 우리는 더욱더 강하고 담대하게 서서 주님을 찬양하는 우리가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자, 세 번째로 우리는 돌이키는 자에게 하나님 어때요? 예수님 우리 가운데 오신다는 거예요. 이십 절을 보니까 또 주께서 너희를 위하여 예정하신 그리스도 곧 예수를 보내시리니 라고 말씀했죠. 여기서의 말씀은 주님의 재림을 얘기하고 있지만 그러나 주님을 영접하게 된다, 영접한다고 하는 것은 뭐예요? 내 마음에 주님을 모신다는 거예요. 영접하는 순간 예수님이 우리 가운데 임하, 영접했으니까 예수님이 내 안에 임하시고 내 안에 오시고 그래서 나와 동행하시는 예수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자, 마태복음 이십팔 장 이십 절에 그랬죠. 내가 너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어때요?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하시니라. 우리와 항상 함께 세상 끝날까지 함께 동행하시겠다고 약속하셨으니 세상길 걸어갈 때 나 혼자 가는 것이 아니라 누구와? 우리 예수님과 동행하게 되고 내가 순간순간마다 어떠한 일을 당할 때에도 그곳에 누가 계셔요? 우리 예수님이 같이 계시고 함께 계시고 역사하신다라고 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러므로 죄의 길에 돌이킨 자에게는 하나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이고 따라가야 할 것입니다. 이제부터는 세상 말에 자꾸 귀를 기울이고 옛날에는 세상 말을 기울이고 거기에 자꾸 끌려다니지만 이제는 다 돌아섰으니까 세상 말 듣지 말고 무슨 말씀 들어야 돼요? 하나님 말씀에 귀를 기울이고 따라가야 되겠죠. 오늘 이십이 절에 이런 얘기 있어요. 모세가 말하되 주 하나님이 너희를 위하여 너희 형제 가운데 나 같은 선지자 하나를 세울 것이니 너희가 무엇이든지 그의 모든 말을 들을 것이라. 누구든지 그 선지자의 말을 듣지 아니한 자는 백성 중에서 멸망을 받으리라 했어요. 그러니까 선지자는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사람이죠. 그 전하는 말씀 곧 하나님의 말씀을 귀하게 듣고 순종하며 따라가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항상 주의 길에 서서 그 말씀에 귀를 기울이고 그 말씀을 마음에 새기고 그 말씀을 읊조리고 그 말씀을 순종하다 보면 그러면 그가 축복의 길로 가는 거예요. 하나님이 예비하신 그 축복의 자리 가운데 우리를 계속 이끌어 가신단 말이에요.
그러면 이 일을 이루신 이가 주의 성령이 늘 그를 도우실 거예요. 그때마다 우리 하나님의 성령께서 우리를 도와서 그 길에 힘써 나아가게 하시고 그 축복을 받을 수 있도록 만들어 주실 것입니다. 그런 거로 오늘 우리 주님께서 뭐라고 계세요? 세상의 삶에서 하나님은 뭐라고? 돌이키라고 얘기하시. 돌이켜라. 왜? 이 축복 주시려니까. 본래 우리는 하나님과 동행하며 그 안에 살던 사람이었어요. 그런데 사탄이 와서 하나님과 멀어져서 육과 세상의 길을 택하여 가도록 만들어버렸단 말이에요. 이제 예수님 오셔서 우리 죄를 대신하시고 구원의 길을 마련해 주셨어요. 이제는 어떻게 하나님께로 돌아가라고, 하나님께로 돌아오라고 주님은 오셔서 우리를 이렇게 이끌어 가셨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 말씀을 듣고 어떠한 자? 돌이키는 자. 돌이키는 자에게는 하나님은 죄를 사하시고 영생을 주시고 구원을 주시고 심판의 자리에 나가지 않게 하시고 세상 끝날까지 우리와 함께 계시게 했다고 말씀하셨어요. 이 말씀을 자꾸 꽉 붙잡고 우리가 말씀 속에서 하나님 말씀을 늘 들으면서 우리가 걸어가게 될 때 주님의 놀라운 축복이 우리 앞에 이루어지게 될 것이고 우리는 주님의 영원한 나라를 소망하고 가게 될 것입니다. 이런 축복 우리가 날마다 받아서 하나님께 영광, 영광 돌리고 우리의 삶이 축복의 복된 삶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